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수준 떨어지는 현충원 방명록 글은 지적하지 않았던 더불어민주당 정청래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쓴 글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준석을 비난하는 여당의 모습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다. 오히려 민주당이 이준석을 띄워주는 모습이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희한한 현상을 대체 어떻게 분석해야 할까요? 정청래는 16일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게 방명록 하나 제대로 못 쓰고 지평선을 연다느니 통찰과 성찰도 구분하지 못하는 자가 무슨 대통령을 꿈꾸시냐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정청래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자동차 운전도 연습생에게는 운전대를 잘 맡기지 않는다. 대통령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니다라며 윤 전 총장을 맹비난했습니다. 앞서 윤 전 총장은 지난 11일 서울 마포구 동교동에 있는 연세대학교 김대중 도서관을 방문한 자리에서 정보화 기반과 인권의 가치로 대한민국의 새 지평선을 여신 김대중 대통령님의 성찰과 가르침을 깊이 새기겠습니다라고 방명록에 적었는데 지평선을 연다와 성찰이라는 표현이 잘못됐다고 문제 삼은 것입니다. 정청래는 전날에도 페이스북에 지평을 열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지평선을 열다는 말은 처음이다. 윤 전 총장이 언어의 새 지평을 여셨다며 솔잎은 송충이를 먹고 될성부른 떡잎은 나무부터 알아보겠다고 비꼬았습니다. 그러면서 김대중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려면 김대중의 길을 가야지. 김대중을 탄압했던 무리들 후회의 품에 안겨서야 되겠는가라며 불교의 가르침을 깊이 새겨 교회에 가겠다는 다짐인가 아니면 성경 말씀 깊이 새겨 절에 가겠다는 것인가라고 적었습니다. 정청래는 윤 전 총장의 글솜씨보단 야당 대권 주자로 분류되는 윤 전 총장이 김대중 도서관을 찾아간 그 자체가 못마땅한 모양새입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